우리 식구 들어온다고.
아.
아니.
어, 그래. 어서 와.
이제 다 완전히 난 거.
형님 감주 다 오셨다, 다 오셔 만들어 오셨구나.
네.
아.
지야 이거 먹어봐라. 진짜 맛있다. 이거 드세요.
아유, 먹을 때, 와, 맛있다, 감주.
나 강청도 이거 많이
야, 오이 봐라.
땅이나 잘 잡았어.
그리고 반대.
아니, 계란
형님 어디십니까? 하나 드십시오.
응.
다 타고 왔어, 형님은?
어?
다 타고 왔어.
뭐야, 그래.
요거는 금방 해가 왔다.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목청도 굵고 막 울리는 거 있잖아.
가는 산이 요산 요
계란 먹어.
목청이 시원하게.
따뜻하다.
산은 좀 완만해.
막 울리더라.
근데 이 빵산들이 오락내락이 많아.
와, 뜨겁네, 계란.
이거 뭐라 지금 맛있다.
생각보다 이 배터리가 많이 소비돼요. 다운은 예를 들어 3분 하면은 커피를 10분 해야 되거든.
인지수 형님 작업할 때 도와준다고.
아, 작업 도와준다고.
10분 이런 식으로 올라가.
와, 그 백년목 갭점프인데 그거 아닙니까, 영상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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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도랑에.
어. 코스는 백년봉 코스는 그렇게 길진 않아. 자그만 산이어가지고.
30 몇 킬로.
우후! 우후!
입니다.
우후!
배웁니다.
천상입니다. 지지합니다.
그럼입니다. 예, 영호입니다.
해봅니다.
넷입니다.
네, 똑같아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범위가 제일 뒤에 오고.
예, 제가 제일 뒤에 갈게요.
중간에 하여튼 이래 알아서 오면 되니까.
자, 어필 시작인 것 같아. <laughs> 가보자. 가보자. 어, 예. 아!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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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고. <laughs> 옵니다. 갑니다. 더. 까불어주고. 장난이 아니야.
얘 좀 아까 피 크더라.
이게 다 해간 지도 얼마 안 되는데.
새거다. 어제 알아가란데. 아니, 주부입니까?
주부지.
그럼 꺼내야지 뭐.
주부 빼소 형님.
네, 대표가.
내거 빵은 아닌 거 맞나?
예, 옆보고 튜브 바로 넣으시면 돼요. 예, 보시죠.
야, 역시 잘한다.
아, 그거 있네, 이거. 야, <laughs> 이 괜히 했네.
빡치네. 되겠다. 자, 한 개 더 뽑아.
빼뿌리 됩니다. 사실은. 빼고, 잡고. 오케이. 오케이. 자, 빵꾸 띄었고, 다운 시작합니다. 레오. 이히히히. 아, 아까 여기로 올라왔는데 일로 가는구나. 천천히 가는 게 더 힘들다. 어이구야. 자갈밭이다.
낙엽 미끄럽다. 아이씨, 또 밀리고. <laughs> 야, 이거 어디고? 야, 멋지게 내려가네, 고수. 야, 그림이네, 내려가는 모습도. 야, 야, 진짜 멋있다. 보입니까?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명. 와, 따라가 볼게요. 멋있다. 누가 넘어졌나? 아이고야.
체인 누가 체인 누가 떨어졌나?
아, 형님 송모.
와, 예쁘다.
내려올 때는 누가 위에서 딱 신나게 써놓고 가야 이거.
아.
하는데 그래도 좀 아기자기하고 해.
자전거 타고 도로만 달리느냐 들어는 봤냐 전설의 야산클럽. 자전거 타고 산으로 달려간다 느껴는 봤냐 급사의 짜릿함을.
오른쪽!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클럽. 문수산의 천상싱글 반천싱글 백천싱글 입화산의 모래 골린 여보모 캐빈하우스 고운산의 라인 싱글 1 2 3 4 5 야산클럽 달려가면 그곳은 우리의 길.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클럽. Go go! 온몸에서 느껴지는 짜릿한 도파민 오늘도 달린다 야산을 누비며.
와, 재밌다! 씨.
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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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go.
와, 재밌네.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야산 클럽
아, 큰형님 잘 가신다. 속도 좋고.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 클럽 온몸에서 느껴지는 짜릿한 도파민 오늘도 달린다 야산을 누비며.
어이씨.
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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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go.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야산 클럽 yeah.
왜요? 아, 놀래라, 형님.
자전거 타고 도로만 달리느냐 들어는 봤냐 전설의 야산클럽. 자전거 타고 산으로 달려간다 느껴는 봤냐 급사의 짜릿함을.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어헤, 나무 조심. 어헤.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클럽. 문수산의 천상싱글 반천싱글 백천싱글 입화산의 모래 골린 여보몬 캐빈하우스 고운산의 라인 싱글 1 2 3 4 5 야산클럽 달려가면 그곳은 우리의
오른쪽. 아우씨, 나무 사대기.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클럽.
아씨, 오길 잘했다.
온몸에서 느껴지는 짜릿한 도파민, 오늘도 달린다 야산을 누비며. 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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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산
안녕하세요. 한 10명 됩니다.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야산 클럽 yeah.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 클럽 go go.
예.
온몸에서 느껴지는 짜릿한 도파민, 오늘도 달린다 야산을 누비며. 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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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go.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야산 클럽 yeah.
계단!
자전거 타고 도로만 달리느냐 들어는 봤냐 전설의 야산클럽. 자전거 타고 산으로 달려간다 느껴는 봤냐 급사의 짜릿함을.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클럽.
앞에! 앞에, 앞에!
문수산의 천상 싱글 반천 싱글 백천 싱글 입화산의 모래 걸리며 범원 캐빈하우스 고운산의 라인 싱글 1 2 3 4 5 야산클럽 달려가면 그곳은 우리의 길.
오, 흐름 좋다.
돌방구를 헤치며 와리가리 울산 점프대의 짜릿함 야산클럽 go go.
아유, 끝난 거예요.
온몸에서 느껴지는 짜릿한 도파민, 오늘도 달린다 야산을 누비며. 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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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go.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야산 클럽 yeah.
헤헤. 이야! 100점! 100점 드리겠습니다. 제 점수는 100점 드리겠습니다. 아, 재밌다. 다 보상된다. 아.
자, 좋습니다. 거기까지. 네, 좋습니다.
진짜.
형님, 쓰십시오.
어떻게 상관없다.
어?
빨리 찍어라.
지지야, 저 하나 맡기고 들어와라 그러면
백년.
소리가 왜 이러나, 너. 아이씨, 이거 눌렀구나. 라이브 눌렀구나. 됐어요. 하나, 둘, 셋!
백년.
하나, 둘, 셋!
백년.
됐습니다.
백년봉 잘 나오나?
네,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지막입니다. 한두 대. 뭔 소리고?
아직 멀었는 거 아이가? <laughs> 맞지 왜 이리 뭐나?
와. 형님.
수고했다.
와,
대단히 두 배 수겠다, 야.
형님, 잠깐만 내가 불어줄게.
아우, 달려.
와, 형님 고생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